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이백십칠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며 오늘도 이 하루를 우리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이백십칠 장입니다. 찬송 이백십칠 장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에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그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루라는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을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천년을 살아도 우리의 육신대로 세상의 욕심대로 살아간다면 그 모든 날들이 의미 없는 날들이지만 오늘 이 하루를 살아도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가 삶의 곳곳마다 함께하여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고백할 수 있다면 오늘 이 하루가 첫날보다 더 귀한 하나님의 궁전에 거하는 은혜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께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여호와 앞에 믿음으로 내려놓습니다. 주님, 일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묶인 것, 우리의 삶에 묶인 것, 우리가 눌려있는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시고 하나님 안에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이 온종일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이십삼 절 팔백삼십삼, 아, 팔백삼십팔 페이지 우리 구약 성경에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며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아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은 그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라. 셀라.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내가 이 일을 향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제가 군대에 강원도 철원에 입대를 하여서 신병 교육을 육 주간을 받고 나니까 퇴소하기 전 이 분 날 저희 사단에서는 부모님을 모시고 퇴소식 이 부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때 맛있는 음식도 마음껏 먹고 부모님을 아주 짧게 만나게 해 주었는데, 그 퇴소식 잔치를 막 시작하여서 인도하던 사회자가 아들들을 만나온 부모님들 중에 한 분만 무대로 올라와서 아들을 제일 먼저 만나시라는 그 소리가 사회자를 통해 전해지니까 저희 어머니가 마치 총알과 같이 무대로 뛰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회자가 또 어머니가 제 이름을 목 놓아 부르셔서 저도 등달아 무대로 올라가 어머니를 그 무대 위에서 만났습니다. 그 사회자가 제 손을 꼭 붙잡고 있는 어머니에게 아들과 부르고 싶은 노래가 하나 있다면 무엇이냐고 묻자 저희 어머니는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고 하여 저는 저희 어머니와 퇴소식 전날 잔치에서 그 노래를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아들을 군대에 보내놓고 통일을 소원하는 어머니의 그 마음이 정말 간절해졌, 간절하셨던 것을 지금 돌아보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이 시편 오십 편은 아삽이라는 사람이 고백한 믿음의 시입니다. 아삽은 역대상 십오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이 다윗 왕이 임명한 찬양대 단장이었고요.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 절에 보시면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누구보다도 정말 가까이에 친밀하게 있었던 찬양대장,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었던 선지자 아삽은 마치 저희 어머니가 아들을 바라보며 통일을 소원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의 소원을 오늘 시편 오십 편에 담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히스기야 왕은 이 아삽의 시를 많은 사람들에게 찬양을 하게 했습니다. 아삽은 마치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는 것과 같이 이 시를 삼천 년이 지난 이후에 영적인 메아리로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시편 오십 편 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이 들을 것을 간절히 당부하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싶으셨던 이 소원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 믿음의 시인의 고백을 우리의 가슴 속에 품고 오늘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그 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서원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편 오십 편 팔 절부터 십삼 절에 보시면 자기들의 짐승의 제물을 드리면서 하나님 드리면 짐승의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소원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짐승의 제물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소의 우리와 염소의 우리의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십이 절 후반절에 보시면 온 세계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기에 짐승의 제물을 주님께서 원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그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같이 십사 절을 함께 읽으실까요? 십사 절 말씀, 오십 장 전체의 핵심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아멘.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소원하시는 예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담긴 감사의 예배이며 그들의 소원을 주님께 갚는 예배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는 무엇입니까? 지나간 과거의 시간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걸어온 삶의 발자취를 하나하나 더듬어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도우셨는지 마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감사의 이 예배입니다. 성도에게 하루하루 반드시 고백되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입니다. 가정을 돌아보며 자녀들을 돌아보며 우리의 삶과 일을 돌아보며 모든 것 속에 감사를 고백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급작스럽게 어떤 분이 연락을 해주셔서 코로나 백신 주사를 제가 맞게 되었습니다. 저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앞에 있는 목회자로 아, 코로나 백신 주사를 좀 맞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자녀 백신이 있는지 없는지 늘 이렇게 핸드폰으로 찾고 있었는데 어제 느닷없이 연락이 와서 정말로 정신없이 가서 코로나 백신 일 차 주사를 맞고 이렇게 돌아오는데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요. 저를 향한 하나님의 감사뿐만 아니라 아, 우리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라는 마음이 들어서 하루가 정말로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것, 그것을 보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소원을 갚는 것을 소원하십니다. 여러분들, 소원은 무엇입니까? 소원은 미래에 주님께서 하실 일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대하는 것입니다. 소원은 날마다 주님의 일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아, 주님 내게 어떤 일을 베푸실 것입니까? 내가 그 주님을 기다리고 결단합니다라는 고백이 소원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매일매일의 소원은 삶의 모든 현장마다 고백되는 감사이며, 그리고 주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일에 대한 소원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의 꽃이 활짝 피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고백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초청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같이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하나님의 또 다른 소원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환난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시는 것은 우리의 잘못을 징계하시기 위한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며, 환난을 통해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는 뜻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환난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시는 것은 그 환난을 통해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시고, 그 환난을 통해 우리가 주님께 눈을 돌리고 영적인 유턴을 이루어내기를 원하십니다. 성경 육십육 권 모든 것을 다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환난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시기를 소원하시는 만남의 광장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환난 중에서도 안타깝게도 주님께 그들의 눈을 돌리고 영적인 유턴을 이루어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 속에 주님을 초청하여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회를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환난과 상황들이 주님의 역사하심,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소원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중에 계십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 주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환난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시는 기회로 사용할 줄 믿습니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환난은 우리의 어려운 삶의 상황들을 들은 주님과 만나야 하는 만남의 광장입니다. 그곳에서 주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우리를 위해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삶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같이 시편 오십 편 마지막 절인 이십삼 절 말씀, 결론적으로 아삽이, 선지자 아삽이, 찬양제 대장 아삽이 고백합니다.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짐승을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제물을 소원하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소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성령의 열매로 살아가는 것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것을 원하십니다. 어제 저녁에 오늘 새벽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등마루의 테라스에 나가서 공기를 쐬는데 우리 등마루교회의 테라스에 은은한 꽃향기가 우리 등마루의 테라스에 가득 차 있어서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의 삶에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는 그 삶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하루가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삶으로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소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대장 아삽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에게 노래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은 과연 무엇입니까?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께 감사와 소원 제사로 살아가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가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삶의 예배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은혜의 날, 축복의 날, 다른 어떤 날보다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과 마음이 어찌 그리 깊으신지요. 우리의 눈이 닫혀 있어서 주님의 그 은혜를 알지 못하여 혹시 우리는 불평과 염려와 걱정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삶으로 예배하기보다는, 감사와 소원으로 예배하기보다는, 모든 상황 속에 주님이 드러나게 나시기를 소원하시기보다는 믿음 없이 주저앉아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오늘 이 하루 오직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주의 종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옆에 계시고, 주님이 우리 앞에 계시고, 주님이 우리 뒤에 계시고, 우리 위에 아래에 계시니 오늘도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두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감사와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믿음의 소원이 우리에게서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되게 하셔서 삶으로 예배하는 믿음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놓으시고 주님께 가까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